여러분 안녕하세요, 트럭커닭입니다. 아, 제가 지금 여기 차 대기하려고 서 있는데 제 뒷차가 저랑 모습이 비슷하길래 살짝 구경 왔다가, 보이시죠? 일팔육삼 육백삼십 마력짜리 차입니다. 근데 희귀 차량입니다. 포 바이 투입니다. 사 곱하기 이 차량. 사장님이랑 지금 대화를 조금 해봤는데 국내 일 호차입니다. 국내 일 호차. 국내 일 호차고 이 호차가 그 부산에 있는 거, 혹시 카링티비에서 이거 리뷰된 거 있을 거예요. 그 포 바이 투 차량, 그, 어, 정비소 들어가서 우연히 발견한 차량. 그게 이 호 차량이랍니다. 이거랑 이 사장님이 일 호차 뽑고, 예, 그분이 이 호차를 뽑은 거랍니다. 야, 차. 일단 여기에서 뻥이 갑니다. 여기에서. 야. 그 다음에 사 곱하기 이 차량. 네. 아, 어, 이거는 제 차랑 좀 다른 점이 있네요. 이게 십육 년 이월식이랍니다. 십육 년 이월식인데, 제 차는 여기에 그게 있어요. 만약에 이게 그 샤시를 잘못 결합해서 떨어졌을 때 차에 데미지가 안 가게끔 여기 그 받침대라 그래야 되나? 네, 그런 게 있는데, 아, 이 차는 없네요. 네, 이건, 아, 또 저랑 또 차이점이 있네요. 여기는 탱크가 하나입니다. 네, 기름 탱크가 하나고, 여기는 배터리고, 아, 죽입니다. 전면은, 높이는 제가 봤을 때, 어, 이 차랑 좀 살짝 비교하자면은, 어디 보자. 잠깐 제 차를 잠깐 가볼게요. 음, 아, 저 차가 훨씬 좀, 좀 더 높네요. 제, 저는, 이게 보시면요, 어, 이 스포일러하고 이렇게 내려와서 왔잖아요. 이 스포일러만큼 요 높이, 요 높이, 예, 요 높이가 이렇게 있는데, 어, 이 차는 요, 요 그만큼의 높이가 더 있네요. 예, 여기 보시면은 얘가 스포일러인데 거의 이제 일직선이죠. 예, 요만큼의 높이 차이가 있네요. 제 차보다 더 높네요. 제 차가 삼천팔백팔십인가 그 정도로 제원을 알고 있는데, 그럼 이거는 삼천사 미터 가까이 된다는 거죠. 야, 포 바이 투 차량.
아, 기름통 보시면은, 예, 여기가 기름통이 없네요. 한쪽에만 있네요. four by two 차량은 한쪽에만 있다는 거. 그리고 확실히 샷시 바퀴가 하나다 보니까는 아마 무게중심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샤시 요 망짝이 바퀴보다 좀 앞에 와 있고, 그로 인해 이쪽이 많이 좁습니다, 공간이. 네. 아, 이 차 신차가가 이억 사천이고 주문 제작이라고 하거든요. 네, 주문 제작이고 국내 일 호차. 아, 진짜 영광입니다. 국내 일 호차. 그리고 어, 할인받고 부가세 다 털어서 일억 구천사백만 원인가 그렇게 얘기를 들었어요. 네. four by two 차량. 제가 실내도 촬영할 수 있도록 허락을 받았거든요. 네, 그러면 잠시 올라가서 영상 촬영을 하겠습니다. 아, 이게 제 차랑 좀 다른 면이 있네요. 얘가 이게 크롬 요 도구, 요, 이게, 이게 바디가 돼 있네. 이게 좀 높아서 에어는 좀 내릴게요. 네, 제가 지금 여기 육백삼십마력짜리 four by two 차량이 올라와 있는데요. 어, 일단 운전석에 제가 올라와 있는데 운전석부터 좀 다른 면을 좀 보여드릴게요. 그 손잡이, 그릴, 이게 크롬 재질인가? 네, 이런 걸로 되어 있는데 엄청 부드러워요. 제 차, 제 차는 그냥 이 가죽 재질이죠. 와, 이거 느낌이 엄청 좋습니다. 부드럽고, 그 다음에 또 여기 다른 점, 여기 여기도 크롬 재질이네요. 아, 상당히 고급스러워요, 진짜. 이게 화면에 비치는 것보다 상당히 부드럽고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여기 에어컨 환기구, 여기도 크롬, 그 다음에 여기, 여기도 바디도 크롬으로 쫙 달라져 있네요. 이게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아, 제 차, 제 차 보다가 이 차 보니까 엄청 고급스럽네요. 일단 제 차 가서 보면 엄청 <laughs> 고급스러워가지고. 아,
어,
네. 식탁!
원래 식탁인데, 이거.
예, 예. 식탁, 식탁도 나옵니다. 예. 식탁이, 이게 잠깐, 잠, 잠깐만요. 아, 이것도 유격이 좀 있긴 하네요. 음, 벤츠는 다 똑같네요.
그리고 제 차랑 또 다른 점이 있다면은, 어, 옵션이 조금 더 들어간 것 같아요. 이, 이게 뭐죠, 사장님?
도난 방지.
아, 이게 위에 게 도난방지예요?
음.
이 밑에, 밑에 거는요?
음. 똑같은 거예요.
아, 똑같은 거. 이건 하나 울리는 거고, 뭐, 예. 여기는 이 도난방지 요 옵션도 있네요. 이게 도난방지라는 옵션이랍니다. 요거는 에어, 그 냉장고 같고, 요거는 헤드 정비할 때, 예. 고, 일단 옵션이 쟤랑 다른 게, 아, 이 차도 이게 있네요. 소리 줄이는 거. 네, 소리 줄이는 게 있고, 아, 이게 four by two라 보니까 피티오가 없네요. 피티오가. 피티오가 없고, 이건 험로 탈출, 차량 밀림 방지하는 거, 티씨에스, 전방 추돌, 차선 이탈, 레벨 컨트롤, 이거 멈, 스톱하는 거. 야, 근데 이게, 이게 상당히 부럽습니다. 아, 요것만 따로 사서 달 수가 있는지 모르겠네. 한번 벤츠에 문의를 해봐야 되겠네요.
이것도 같이 해야 썼어. 이것도
예.
이 층 침대.
예. 그리고 제가 이거 기능을 하나 더, 제가 저, 저 차도 이게 있거든요. 근데 이게 상당히 솔직히 깊지가 않아요, 생각보다. 그래서 그 제가 통행증이나 뭐 이런 걸 여기다 넣을 때도 항상 이렇게 삐져나와서 떨어지고 그랬는데, 아, 이게 카드 이렇게 꼽는 거네요. 저 지금 처음 알았어요. <laughs> 아, 이게 카드 꽂이구나, 이렇게. 하나 배워갑니다. 혹시 키는 리모컨 키도 있나요?
우리 저 제작할 때 그게 파업 들어가갖고 그것이 안 나왔어.
아, 그러시구나. 키는 아쉽지만 그 엘시디 판이 들어가 있는 리모컨 키는 아, 안 나온다, 안 나왔답니다. 그 외에는 다 똑같은데, 아, 이게 상당히 부럽습니다. 네, 크롬 재질. 그리고, 아, 요것도 바뀌었네. 저희는 이제 고무 패킹 재질로 이렇게 땅땅땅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는 그냥 가죽 재질로 한 번에 쌓을 수 있고, 음, 그 외에는 다 똑같은 것 같고요. 이 가죽으로 이게 커버 같은 게 하나 있네요. 아, 제 차는 이게 없, 없, 없는데. 아, 이것도 부럽네요. 이게 솔직히 좀 뭐 좀 이렇게 쿠션 같은 느낌의 이런 게 있었으면 좋다고 느꼈는데, 아, 없어서 참 아쉽고. 어?
사장님, 이거는 순정으로 달려있는 거예요?
예.
야, 씨. 여기 보시면요, 이게 뭐냐면은 에어건인데, 제 차도 이제 에어건이 이쪽에 있긴 있어요, 운전석 쪽에. 근데 여기는 보시면은 이 에어건을 달 수 있는, 예, 요게 순정이 이게 원래 달려있답니다. 제 차는 없는데. 아, 이거 상당히 편한데 좋네요. 아, 그리고 차량 다, 어, 여기 옵션이 또 뭐가 많이 있네. 이거는 독서 등, 등일 테고. 이거 벤치마크는 뭐죠?
응.
이거 앞에 혹시 이거 순정이죠, 사장님? 아, 이게 요즘 이게 뭐냐면은 이게 그릴 부분에 벤츠 그 커다란 마크 있잖아요. 거기 불빛이 들어온답니다. 네, 요거 그 이게 그 저희 모델, 제 모델은 없습니다. 이게 지금. 그리고 독서, 어, 이거 불이 엄청 많네요. 저는 이거 하나밖에 없네.
이거,
이게 뭐죠?
이 무슨,
아, 이게 지금 다 순정이죠.
어, 이거 밑에까지, 밑에까지 다 눌러.
음, 잠깐.
아니, 응, 응.
지금, 예, 지금 요거는 무드등입니다. 요거 요렇게 이렇게 하고, 예, 무드등.
밤에 봐야지 멋있죠.
예, 밤에 봐야지 이제 이쁜 것 같고, 그다음에 요거는, 아, 요거는 그냥 실내등. 그다음에 끄는 거, 요거는, 이건 무슨 등이에요, 사장님?
어떤 거?
뭐예요?
눌러보세요.
아무 반응이 없는데? 혹시 외부에 이거 불, 불 나오는 게 있나?
음, 이건 저기 이제, 내렸을 때, 전등 내고 문 열었을 때, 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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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게 뭐냐면요, 문 열면은 불이 켜지고, 어, 문 열면 불이 켜지고, 문 닫으면은 자동적으로,
물이 안 다셨어.
예, 물이, 예, 그러면은 한참 있다 꺼진답니다.
한참 다 꺼지죠.
아, 요 승용차처럼 이렇게 돼 있네. 그 다음에 요거는 뭐 독서등이겠죠? 네, 독서등. 요거는, 아, 이것도 저도 있는 겁니다. 이게, 이게 꺼보면은 이게 뭐 녹색 등이 나오는데, 이것도 주행등 같긴 한데 그냥 왜 있는지는 저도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뭐죠, 사장님? 아, 이거 열선 여기? 아, 선바이저.
이건 이제 키가 들어가야 돼요.
아, 그래요? 이거 전동 선바이저가 달려있네요. 와, 아, 이거 부럽습니다. 네, 전동 선바이저. 네, 전동 선바이저. 아, 이거 되게 부럽네. 저는 항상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딱 빼고 그랬는데.
그 다음에 아, 보시면은 여기는 이제 수납 공간은 저랑 똑같고요. 근데 여기는 조금 이렇게 굴곡이 이렇게 져 있네요. 저 있는 게 일자인데 이렇게 굴곡이 살짝 져 있고, 천장은 저, 제 차보다 훨씬 높습니다. 저보다, 저 차보다 아, 한 십오 센티미터? 좀 오버하면 이십 센티미터 정도 더 높은 것 같아요. 네, 차 엄청 높습니다. 그리고 이 층 침대, 아, 벤치마크 딱 있고, 일 층 침대는 지금 들어 올려서, 예, 편의 공간으로 지금 쓰고 계시고.
이거 커튼.
아, 여기는 이게 커튼도 있, 있네요.
응, 응.
어, 제, 저, 제 차도 이게 레일이 있는데 커튼이 안 달려있어요. 그래서 영업사원한테 한번 물어보려고요. 커튼이 원래 레일이 있으면은 당연히 있어야 되는데 왜 제 차는 안 달려있냐, 혹시 이거 별도 구매냐, 아니면 뭐 누락이 된 건가 한번 물어보려고. 이거는 제 차는 이,
이 층 침대에 있는 하- 차에만 있어.
아, 이거는요?
오백팔십 마력도 없어.
어, 이 층 침대 있는 차만 있구나. 이게 사장님이 그러시는데요, 이 층 침대 있는 차만요 커튼이 있답니다. 예. 그리고 이것도 좀 상당히 고급스럽게, 이게 지금 화면상으로 좀 굴곡 져보이는 게 보이나요? 이게 싹 했다가 살짝 들어가서 이렇게, 이렇게 곡선을 표현, 곡선으로 되어 있는데 그것도 상당히 이쁘고, 제 차는 이게 한 번에 다 열리잖아요. 이게 높다 보니까는 개인적으로, 예, 이렇게 열게끔 딱 되어 있네요. 예. 그래서 저도 뭐 한 번 열면은 안에 칸칸으로 나눠져 있지만 이렇게 나눠져 있는 것도 훨씬 좋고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썬루프는 위 틸트 기능만 되는 거죠? 뒤로 안 제껴지죠? 음.
옛날에 됐는데 요즘 이번에 들어온 차들은 안 돼.
네. 어, 선, 어, 썬루프는 제 차랑 똑같고. 야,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사장님은 그 시트를 순정 그대로 타시고 계시는 것 같은데요. 제가 설명드렸죠. 이게 안전을 위해서 유럽 차들은 전부 다 이 직물로 나옵니다. 네. 네, 요즘에 이제는 저희 같은 사람들은 이제 가죽으로 교환을 하긴 하는데, 다시 한번 설명드리자면은 급제동 시에, 급제동 시에 직물은 마찰에 의해서 앞으로 안 밀립니다. 네, 그 안전을 위해서 지금 유럽 차들은 전부 다 직물로 나오고 있지만, 어, 한국 사람 취향은 가죽이 좋죠. 가죽으로 많이 바꾸긴 하는데 사장님은 안전을 위해서 안 바꾸신 것 같아요. 그리고 아, 차는 진짜 엄청 잘 나가게 생겼어요.
오늘 아침에
어, 진짜요?
금산 휴게소에서 온대고,
응. 평균 주행이에요?
이게, 이게 지금 세차, 세차부터 지금
<gasps> 말도 안 돼, 진짜요?
삼 점 구, 사 점 영 나왔어. 지금 여름, 아니, 뭐야, 저, 저, 지금 저기, 뭐야, 저, 겨울형,
여러분. 네.
어, 겨울형으로 바뀐 뒤로는 지금 떨어졌는데,
네. 원래 이거보다 더, 뭐 영 점 일이 킬로미터 더 높게 나왔다는 말씀이신가요?
우리가 지금 저 익산에서 다닐 때에 뭐 오 점 영, 오 점 일까지 나와.
여러분, 대박입니다, 이 차. 막 <laughs> 지금 이 차가 삼십이만, 삼십이만 삼천칠백칠십 킬로미터를 탄 차인데, 이 사장님이 새 차를 사고 나서 리셋을 한 번도 안 시켰대요. 예, 키로, 요, 요, 뭐냐, 연비 리셋을 한 번도 안 시켰는데, 보이시나요?
왜?
리터당 사 킬로미터? 이게 말이 되는, 이게 연비인가요? 야, 제가 봤을 때는 차가 오십 했으면은 사장님 운전 스킬이 한 오십 했습니다. 예. 야, 사 킬로미터.
이,
이게 지금 연비가 좀 떨어진 거랍니다. 여름이나, 지금 겨울이라서 연비가 떨어진 건데, 한 여름이나 뭐 그때 되면은 영 점 이 정도 더 오른답니다. 그럼 총 사 점 이 킬로미터 연비가.
아니, 그것은 안, 그것은 이제 변동이 없지. 근데
네, 근데 시, 주행하면은
우리 어제도 갔다 왔는데, 어제 사 점 칠 나왔어요. 부산 간게. 그랬는데, 평상시에는 막 오 점 영, 오 점 일까지 나오고,
이게 혹시 four by two라서 연비가 좀 더 잘 나오는 거야? 마, 그 타이어 마찰이 하나가 줄어가지고 그런, 그런 경우도 좀 있겠죠?
뭐,
무게가 좀 덜 나가니까.
음, 그러죠.
아, 그래도 이렇게 연비가 일 킬로미터나 차이가 나나요? 그래도 이제 마력이 어, 높으니까는 제 차보다는 그래도 기름을 더 먹을 텐데.
이게 멈췄을 땐 다 먹지.
아, 멈춰있을 땐 답이 없어요. <laughs> 멈춰있을 땐 답이 없는데, 운행은 야, 확실히 그런 것 같아요. 좀 더 적은 기름으로 좀 더 속도를 빨리 올릴 수 있고, 이래서 연비가 좋나? 와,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저 지금 사 킬로미터 보고. 여러분들.
아니, 뭐야, 저, 세게 다니면은 많이 먹고, 천천히 다니면 적게 먹고, 그러지, 차가 오네.
그쵸. 예. 아, 아무튼 요, 이 크롬 요 재질 요게 엄청 고급스럽네요. 아, 그리고 요거 전동으로 내려온다는 거. 야, 너무 좋습니다. 이거 진짜 이거 죄송하지만 배기 사운드 한 번만 들려줄 수 있나요? 시동 걸어서, 예, 시동 걸어놓고 알피엠 한, 한 천 정도까지만 살짝 한번 윙윙 걸을 수 있나요?
사운드? 네. 어, 해, 해봅시다, 뭐.
예, 감사합니다. 어, 허락을 받고 배기 사운드를 제가 들려드릴게요. 육십삼, 육백삼십 마력짜리. 이거 팔 기통인가 그럼?
응.
아, 육 기통이에요? 아, 기통수는 육 기통이랍니다. 제가, 야, 배기 사운드를 끝으로 리뷰를 마치도록 할게요. 야, 정말 이게 이 손잡이 감이, 야, 여러분들 만져봐야 됩니다. 이 감성이 엄청 부드러워요. 잠시만요. 예. 배기 사운드. 여러분 들리셨나요? 아, 정말 육백삼십 마력답게 우렁찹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예. 안전운전 하십시오. 육백삼십 마력. 그 다음에 four by two 차량. 야, four by two 차량. 레어, 레어죠, 레어. 아, 그리고 여기는, 어, 이게 뭐죠? 어, 이게 왜, 이게 왜 구, 예, 이게 왜 구멍이 나 있죠?
그건 없어요, 우리나라. 내거 한 대 나오라, 그 나와요, 원래. 근데 우리나라 밖에 안 돼.
아, 이게 원래는, 음, 마후라가 일로, 배기가 일로 나온답니다. 근데 우리나라 법규상, 모르겠어요. 그, 안전, 뭐, 그 배기 기준인가? 하여튼 뭐 그걸 때문에 제 차랑 똑같이 진짜 반대쪽으로 뽑아놨네요. 네, 반대쪽으로 뽑아놨네요. 이게 그러면은 주유통이 만약에 여기 있었다면은 이 배기에서 나오는 엔진열이 엄청, 열이 엄청나게 높거든요. 그러면은 겨울철에 연비가 좀 더 좋을 텐데 조금 살짝 아쉽네요. 뭐 무슨 이유가 있겠죠. 예, 이거 말고 더 좋은 이유가 있으니까는 저기다 달았겠죠. 아, 어, 이것도 이게 four by two 차량이라 그런지 지금 쓰리축 샷인데 이 축 끝이 끝에 안 와 있습니다. 지금 끝에 안 와 있고, 슈미츠게 원래 이런 건가? 이런가요? 저는 이걸 처음 봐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예, 에어샵이네요. 에어샵 투백, 투백 에어샵. 이게 쓰리축이 중간에 와 있네요. 보시면은. 네. 아, 아무튼 너무 좋은 구경했습니다. 벤츠 악트로스 육백삼십 마력짜리. 이게 국내 일 호 차랍니다. 국내 일 호차. 아, 그 카링티비에서 그 리뷰한 흰색 벤츠가.
저기,
네.
없는 사람이 있으면 다음에 전화 드리면 물어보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전화 좀, 저장 좀 시켜놓을게요, 사장님. 감사합니다. 아, 여기 리뷰한 사이에 제 앞으로 차들이 많이 갔네요. 이제 빼줘야 되니까. <laughs> 여러분들, 제 차가 이렇게 허접해 보이죠? <laughs> 제가 아, 이것도 이거 넣어줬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네요.
안전운전하세요. 안전띠는 생명.
여기 보시면은 제 차랑 다른 게 여기가 이제 다 크롬, 크롬이었죠. 여기가 크롬 재질이었고, 여기, 여기 이런 부분, 그 다음에 여기, 요, 그 여기 크롬 부분, 여기 크롬, 그 다음에 여기랑 여기 아까 그 이거 커버 같은 받침대 가죽으로 된 게 있었잖아요.
카드입니다.
이게 없고, 아, 이게 솔직히 그 너무 부드러워요. 너무 부드럽고, 근데 이거는 부드럽긴 부드러운데, 아, 이게 너무 부럽네요. 저는 어 잠깐만, 아까 여기에 그거 있어, 그거 에어건 놓는 자리에 저는 안전벨트가 있네요. 어, 아까 안전벨트 어디 있었지 그럼? 아, 진짜 궁금해진다. 에휴.